너무 피곤해요.
개 지랄하지 마. 이게 진짜 시작이라고. 애기도 내가 볼 땐 좀 위험한 것 같아.
다 위험하고.
어, 어 거기가 아닌가?
어, 딴 데로 온 거야?
딴 데인가 보네. 어, 어 뭐야? 와!
뭐야? 먹여서 그러네.
와씨. 사운드 고조되는 게 리얼.
어, 뭐야?
애벌레다.
아, 저 애벌레가 뭐가 있나?
그래도 아저씨? 아저씨? 아저씨. 와, 와, 씨.
아, 진 그런 거 같아.
파인애플 먹여서 그래?
아, 제발.
와.
예. 이거 마 블락.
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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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와, 씨발. 와. 와, 개깜짝 놀랐네. 말고 있어도 씨발.
어. 오, 오.
오, 어, 씨발. 야, 방금 진짜 역대급이노. 아, 됐다.
야, 다 멈추면 안 돼?
왜, 왜? 아, 잠깐만 다시 보자. 인정?
새끼 왜 웃고 있냐?
뭐하냐? 야, 존나 놀랬어. 이거 거의 곤지암 이상이야.
야, 다, 아, 다시 보게?
응. 아, 이건 사운드가 다 있다, 진짜.
어. 아, 진짜.
와, 씨. 이게 공포 영화지, 씨발.
진짜 네 시간 전이었잖아?
어.
나 지금 오줌 쌌어.
아, 진짜로.
와, 이거 너, 너 어렸을 때 아니야?
여길 간다고?
씨발.
진짜 지피티 아니야? 와, 떴다. 대불상.
와, 씨발, 젠야타.
진짜 쟤는.
와, 좆되냐. 얼굴 가려놓은 거 봐. 와.
뭐야?
어, 뭐야?
아니 형이 돌아다니는데? 지금? 봐봐, 돌아다녀 지금. 보여? 개 좆됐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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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. 아, 목에 너무 목에 목에 힘을 너무 많이 줬어.
뭐야, 이거, 뭐야 이거?
뭐야? 뭐야? 오, 씨발.
형이다.
아, 저 새끼 왜 뒤로 걸어? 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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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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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깜짝아, 씨발.
내일 새벽에 얘네 둘이 이거 보라 해. 너 자고.
이 불모를 건드리면 안 된다니까, 이거.
完整翻译。
아, 이게 이 부금이 이거였구나. 아, 씨발, 이거만 나오니까 무서운데?
이게 번역문이야?
나는 바란다. 나는 동의한다. 나는 동의한다. 오. 와, 뭐야. 뭐야, 못 보겠어.
对不起，在心里想三样你喜欢的东西。
아,
왜 또 뭔데, 이 뭐야?
从现在开始，请闭上眼睛。
왜?
얼굴 벗기나?
그런 거 아니야? 어? 뭐야? 뭐? 아, 아, 쌍년.
자기는 안 보고 우리 보여주려고 하나.
이게 다 지피티 때문이야.
인정.
因为我不 需 要，
아니 근데 이걸 본다고? 혼자서?
하, 씨발.
因为你丢什么了？
어, 뭐야?
오, 오.
어, 뭐야.
아.
안 봐도 이렇게 된다고?
城堡的车，我们的城堡被泡泡吹走了。
무슨 소리야?
끝났어. 케빈 코 필름.
이거 첫 번째 거 반응 보자.